두 번째, 더 이상 reroll이 나오지 않는 이상 확정. 초고추장 지나서, 초고추장 지나서, 초고추장 지났어! 아, 제티 분말만 돼도 괜찮은데. 자, reroll 1분 기다려드립니다.
이거지 씨발.
<laughs> 네이버 타이머 1분 기다려드립니다.
동네 중국집에 정가복 같은 거 시키면 재료 준비부터 해야 돼서 두세 시간은 지나서 옴.
아, 그러니까 왜 그런 정가복 같은 걸 하는 거야? 재미도 없는데. 자, 1분, 여러분 1분 기다려드립니다. 지금 노잼 초고추장이에요. 이거 해가지고 뭐.